네, 안녕하세요. 바른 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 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의 준준형 크루즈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성있고 멋있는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크루즈 차량은 지금 봐도 여전히 세련된 외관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차량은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 없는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준준형 차량이다 보니 유지비 부분에서도 큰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데요. 사회 초년생 분들의 첫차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차량입니다. 가격 부담이 없는 준준형 또는 크루즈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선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 그리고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크루즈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내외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며 전 차주분께서는 차량 관리를 꼼꼼하게 하면서 타고 나했던 차량이다 보니 매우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을 해 보시면 우수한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무리하게 달리지 않은 평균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아쉽게도 단순교환은 한 군데가 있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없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크루즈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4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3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크루즈 1.8LT 플러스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8,700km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큰 부담 없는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크루즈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찰해볼 차량의 하부는 크루즈 차량입니다. 크루즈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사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 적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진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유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크루즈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48,643km를 달린 크루즈 차량입니다. 크루즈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크루즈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틀어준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후면부 도어 아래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를 붙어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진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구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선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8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80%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4만 8천 6백 3 7 k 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오디오 유가기 재택근무제를 도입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소방 감지 센서. 크루즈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중고차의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크루즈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른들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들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크루즈 차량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확인해볼 수가 있으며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해왔던 차량이다 보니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